안녕.
안녕.
저희는 베다니 삼십사 대 김혜윤.
조은솔입니다.
요즘 저의 근황은 개강을 하여서 열심히 공부와 피아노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실습으로 어린이집을 나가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 아멘.
아멘. 저희가 이 말씀을 선택한 이유는 졸업을 앞두고 많은 걱정들로 불안하고 지치고 힘들 때 이 말씀 구절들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 앞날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신다는 것을 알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
잘 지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베다니 삼십사 대 신홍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모두 잘 지내고 계시나요? 보고 싶습니다. 저는 요새 코로나가 다시 심해져가지고 그냥 집에서 어, 토익 공부하면서 그리고 저희 집 강아지랑 거의 하루 종일 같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집 강아지입니다.
저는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준비했는데요. 어, 최근 기독교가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데 이 말씀에서 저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상황을 맞이해야 하는지 나온 구절인 것 같아서 이렇게 낭독하게 되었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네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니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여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만 있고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라. 각각 자기의 짐을 지게 될 것임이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베다니 사 학년 김도균 학생입니다. 저는 요즘 어떤 근황을 보내고 있냐면, 어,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집 밖으로 나가는 시간이 많이 적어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저 자신에 대해서 개발할 수 있는, 그리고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많아졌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동안 시간 없다고 핑계대고 안 땄던 운전면허도 따게 되고 면장도 따게 되고 뭐 안 읽던 책까지 조금씩 읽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상당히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요즘에. 예, 제가 인상 깊었던 성경 구절을 하나 읽어보면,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시편 십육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어, 이 말씀이 왜 인상 깊었냐면, 요즘에 좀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저 자신에 대해서 조금 의심을 하게 되고 못 믿게 되고 좀 자신감을 많이 상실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성경 구절이 딱 그런 시기에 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성경을 읽다 보니까. 그래서 이 성경 구절을 읽고, 아, 제가 무슨 일을 하든 주님은 내 옆에서 저를 항상 도와주시는구나, 제가 요동치 않게 붙잡아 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이 성경 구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베다니 삼십사 대 홍성표입니다. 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저 또한 코로나 때문에 쉽지만은 않은 하루하루를 <laughs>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힘이 될 만한 그런 말씀 하나 읽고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평소에도 제가 자주 읽는 말씀인데요. 영상 찍으려고 성경책을 들고 왔어요.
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네, 읽어볼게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네, 여러분 이 말씀처럼 코로나 때문에 힘든 상황 속에서도 힘낼 수 있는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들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 학년 가족장을 맡은 이건우입니다. 다들 보고 싶은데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저는 최근에 라섹을 했습니다. 어, 새 눈을 얻어 매우 기쁩니다. 세상이 달라 보여요. 그래도 아직 빛번짐이 있어서 어, 조금 고생 중입니다. 또 이제 어느 정도 일상생활이 되니까 이제 졸업 준비도 하고 여러 가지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집 밖에는 뭐 일주일에 한 번 나갈까 말까입니다. 하루빨리 우리의 일상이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저의 성경 구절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이 구절처럼 지금은 우리의 일상이 암울하고 미래가 두렵지만 우리 자리에서 주님께 맡기고 극복해 나아간다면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말씀을 붙들고 이 고난을 극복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건우 가족도 많이 보고 싶습니다. 안녕.